Hi guys, welcome back. 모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리 수제비를 하려고 하거든요. 수제비는 한국 스타일의 뇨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일단 먼저 수제비에 들어가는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. 국물 육수 만들 때 멸치랑 건새우 넣을 거고, 수제비 안에는 감자랑 애호박, 당근이 들어갈 거예요. 그리고 밀가루로 반죽을 할 거고요. 요리하기 전에는 손을 먼저 씻어야겠죠. 야채는 차가운 물로 씻어야 되고.
알겠습니다.
내 요리의 키포인트는
그럼 그 비밀 레시피를 이 유튜브를 보는 모든 분들한테 지금 공유해 주신다는 건가요?
그쵸. 끝까지 봐야죠 이거를. 이런 거 찍고 있어. 피 힘줄 같은 거.
음.
아, 힘줄이 없나?
그 남자의 힘줄 없다.
<laughs>
그 남자의 주름살 있다. 감자도 그만 닦고 아까 닦았잖아. <laughs> 자꾸 닦고.
어? 어? 나 좀 감자를 좋아하거든.
좋아하는 거 많으시네요. 떡도 좋아하고 떡볶이도 좋아하고 수제비도 좋아하고 감자도 좋아하고.
좋아하는 건 많이 넣어요.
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?
수제비.
아, 진짜로?
나 수제비. 그냥 옛날에 엄마가 할 때 눈 넘어 봤지. 어떻게 대충 어떻게 하는가.
어깨 넘어 본 거겠죠. 눈 넘어 본 게 아니라. <laughs>
한 컵. 한 컵 넣고 1대 3인데
아, 물이 1이고 밀가루가 3.
밀가루가 3인데 가득 채운 3.
음.
무슨 말인지 알겠죠?
그 컵으로 3이면 엄청 많아질 것 같은데? 그거 누가 다 먹어?
친구들이 와서 이제 다 먹어야지.
친구들 안 올 것 같은데요?
<laughs>
이 밤중에 수제비 먹으러.
수제비 먹으러 와야지.
여러분, 현재 시간은 지금 밤 11시를 <laughs> 가지고 있는데 과연
지금 이게 반죽이 보면 이제 손에 붙잖아. 안 붙을 때까지 이게 해야 돼.
수제비를 왜 좋아하게 됐어요?
초등학교 때 다 부모님이 바빠서 거의 맨날 사 먹었거든.
음.
맨날 사 먹다가 그 숙모가 자기 집에 놀러 오라고 해서
음.
집밥을 먹었는데 그 숙모가 해준 게 수제비였어. 처음 먹은 게.
그럼 숙모가 한 수제비가 지금까지 먹었던 수제비 중에 제일 맛있었겠네?
건새우.
음.
이 안에 검은 게 있어. 이거. 이게 똥이거든.
똥.
잘하네.
머리는요? 머리도 넣어?
어? 머리 괜찮아. 원래 생선은 생선 대가리가 맛있다고 하잖아.
그걸 뭐라 그러죠?
어두절미. <laughs> 어두절미.
거두절미, 거두절미냐, 거두절미?
똥을 뺀 멸치를 갈면 돌리면 돼?
그냥
헉, 맛있겠다.
한 거 같은데?
뭐 그럼 한 번 더 해. 새우랑 멸치 간 거.
맛있다고?
이제 끓으면 맛있을 그런 맛이야. 새우도 넣고. 싱거워? 나는 안 싱그러운데.
조금 더 끓이면은 뭔가.
싱그럽다고?
안 싱거워.
거품 때문에 이상해져.
계란 껍질 하나 들어갔다 어쩜.
아, 됐다. 형, 손,
자,
형 달인이네. 뜨거운 거도 잘 참네.
한,
아니 근데 국에 진간장 할래?
너 상관없어. 같은 간장인데. 한.
맛이 많이 다른데?
난 조금만 줘.
나도.
약간 뇨끼 스타일로 해봤어요.
중식 같지 않아 무슨?
어때?
형 덕분에 안 그래도 싫어하는 음식이었는데 가장 싫어하는 음식이 됐어.
이것도 안 익었다.
응? 아니야, 익었어. 먹어봐 일단.
밀가루 하얀 가루가 보이는데.
아, 국물에 다시 넣었다 빼면 돼.
어땠는지 소감 얘기해줘, 친구들한테.
여러분 만들지 마세요. 사드세요. <laughs> 사드세요. <laughs>